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커피 정다운입니다. 요즘 확실히 홈카페를 즐기는 분들이 많아졌다고 느낍니다. 고소한 커피보다 과일 같은 산미 또는 가향이나 무산소 같은 독특한 향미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또 단순히 커피 향미만 즐기기보다는 정말 다양한 툴들을 이용하고 다양한 레시피를 활용하면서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또 호기심에 과학적인 자료를 찾는 분들 또한 많아졌죠. 하지만 집에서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에겐 다른 무엇보다 맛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쓴맛은 조금 줄이고 핵심 캐릭터는 유지한 채 클린한 커피를 만드는 레시피 그리고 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패스는 우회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pouring한 물이 커피 추출에 이용되지 않고 dripper 바깥을 통해서 그냥 커피 안으로 흘러들어가는 것입니다. 커피가 있는 dripper에 물을 붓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 하실 수 있지만, 이렇게 물이 가득 차 있는 dripper에 추가적으로 물을 붓는다면 그 물은 커피층을 투과하지 않고 대부분은 옆으로 빠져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분쇄도랑 dosing량도 같고 추출도 다 동일한데 가끔씩 너무 연하거나 약간 watery한 느낌이 든다면 바이패스가 일어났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바이패스가 꼭 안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방금과 같이 내가 의도하지 않은 바이패스라면 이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추출의 부정적인 요인으로 볼 수 있지만 의도적으로도 바이패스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추출이 종료된 커피에 뜨거운 물을 더 넣는 방법입니다. 넓게 보면 이 같은 방식도 바이패스에 속하죠. 자, 그럼 우리는 언제 이런 바이패스를 할까요? 가수의 가장 큰 특징은 커피 추출을 끝까지 하지 않는다는 점과 클린컵이 상당히 좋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깔끔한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라떼를 싫어하시는 분들 중에 유당불내증 같은 이유도 있지만 라떼를 마시고 난 후 텁텁함이 싫어서 그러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사실 라떼가 아니더라도 아메리카노나 브루잉을 마신 후에 입안에 잡미가 남거나 애프터가 좋지 않다면 그 커피는 그다지 좋은 기억으로 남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클린컵은 제가 생두를 선택할 때나 커피 음료를 제조할 때 가장 주요하게 보는 항목 중 하나입니다. 바이패스는 추출 비율이 낮고 물을 더함으로써 내가 원하는 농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브루잉보다 조금 더 깔끔한 편입니다. 두 번째는 신맛이 너무 강한 무산소 발효나 가향 커피들입니다. 무산소 발효들 중에 와인 노트라던가 건포도 또는 펑키한 노트들을 가지고 있는 커피들은 경험적으로 가수를 했을 때 보다 단정하고 산미가 약간 절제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같은 이유는 유기산이 더 적게 추출됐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기산은 물에 잘 녹아서 추출 초반에 거의 대부분 나오기 때문이죠. 따라서 성분의 이유보다는 관능적인 이유가 더 크다고 볼 수 있고, 가향 커피의 경우는 강한 향이 더 줄어들어 딱 적당한 농도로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다크 로스팅입니다.
어, 다크 로스팅은 로스팅이 많이 진행되어서 원두 내부의 다공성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거기에 대부분의 향미가 견과류나 초콜릿 같은 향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추출을 빨리 종료한 다음에 뜨거운 물로 약간 희석해 드시면 견과류와 초콜릿 향미는 그대로 유지한 채 떫은 맛이나 쓴맛들을 조금 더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tea-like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입니다. 우리나라의 북유럽 커피들이 들어올 때 이 커피들의 특징은 라이트 로스팅에 굉장히 맑고 연하지만 뚜렷한 향미를 가지고 있는 커피들이었습니다. 마치 티를 마시는 듯한 깔끔하고 잔잔한 향미가 주를 이루었죠. 어, 커피에 따라 다르지만 농도를 옅게 했을 때 오히려 커피 향미가 더 잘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농도가 높다 보면 그 커피 향미들이 뭉쳐서 상당히 복합적으로 느끼실 수 있지만 뚜렷한 향미를 더 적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바이패스를 활용하면 농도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tea-like하게 커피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에티오피아 washed가 tea-like 같은 추출을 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제 레시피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rinsing을 하고요. 이 rinsing은 dripper를 미리 예열하는 역할과 종이 냄새를 조금 제거해주기 위함입니다. 자, 첫 번째로 blooming을 해줍니다. Blooming은 보통 사용한 원두의 두 배수를 넣어주고 blooming을 함으로써 가스 제거와 함께 추출 시간을 약간 길게 끌어 추출을 더 원활하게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 blooming 할 때 이렇게 서버에 물이 빠져도 괜찮으니 그냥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자, 삼십 초 또는 사십 초 후에 일 차 추출을 시작합니다. 일 차 추출은 팔십 그램의 물을 가늘게 천천히 주입합니다. 그리고 물이 거의 다 빠졌으면 다시 이 차 추출 팔십 그램의 물을 더 넣습니다. 이때도 천천히 주입해 주세요. 마지막 삼 차 추출은 농도 맞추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육십 그램의 물을 더 넣어서 일 대 십삼 비율로 추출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사십 그램의 물을 넣어서 일 대 십오로 양을 맞춥니다. 자, 일단 tasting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사용한 커피는 브라 케라모 내추럴입니다. 둘 다 일 대 십오 비율이긴 한데 바이패스를 한 커피는 일 대 삼 추출에 뜨거운 물을 추가로 넣었기 때문에 추출 수율이 조금 낮고 농도도 더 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둘 다 핵심 캐릭터는 분명한데 이 가수를 한 커피는 뒤에가 조금 짧게 끝나는 느낌이 있습니다. 클린컵이 좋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 밋밋하다 또는 애프터가 부족하다 라고 느끼실 수 있고요. 이 일반적인 커피는 뒤에까지 길게 이어집니다. 어, 좀 긴 여운을 좋아하시거나 입안에 남는 맛을 좋아하신다면 일반 추출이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비교적 깔끔하고 딱 떨어지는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바이패스한 커피를 권해드립니다. 커피 성분은 대부분 수용성이고 굉장히 입자들이 가늘기 때문에 추출 초반에 많은 성분들이 나옵니다. 어, 하지만 일부 고소한 향, 커피향을 가지는 피리딘 그룹은 추출 중반부터 양이 늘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나머지 물과 그다지 친하지 않은 비극성 성분들, 멜라노이딘 같은 성분들 또한 약간 천천히 추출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추출을 덜하고 물을 더 넣었음에도 일반 브루잉과 향미 부분에서 결코 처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과일향이나 꽃향, 달콤한 향을 가지는 커피들은 초반에 거의 대부분 추출되었기 때문에 후반부를 조금 덜 추출하더라도 결코 성분량이 적다고 할 수 없습니다. 어, 바이패스와 일반 커피의 추출 수율을 비교해봐도 그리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가수를 하면 농도를 더 낮출 수 있는데요. 다음 브루잉 컨트롤 차트를 보시면 같은 수율일 때 농도가 더 낮을수록 시트러스, 건과일류의 향미를 더 주로 느꼈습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산미 강한 커피를 바이패스로 했을 때 더 마시기 편해지는 것과 tea-like 커피에서 더 단맛이 잘 느껴지는 것, 그리고 다크 로스팅에서는 쓴맛이나 떫은 맛이 더 감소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이패스의 장점이겠죠. 자, 오늘 아카데믹 커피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